오늘 23년 12월 1일입니다. 1 말씀 욥기 제25장 26장 두 장 말씀이네요. 구약성경 785페이지 욥기 제25장 1절부터 26장 14절까지입니다. 예, 25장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두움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예, 오늘 말씀은 여러분 어제 말씀까지 22장, 23장, 24장까지 해서 여러분 그 데만 사람 엘리바스, 세 번째 사이클의 첫째 나오는 친구입니다. 엘리바스와 욥의 대화가 끝나고 오늘은 25장 1절 있는 대로 수아 사람 빌닷이 욥하고 대화하는 내용이, 25장은 빌닷이 하는 얘기, 26장은 이제 욥이 대답하는 이야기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빌닷의 대답으로 이제 그 친구들의 이야기는 이제 다 끝나게 되는데요. 그 아주 짧지요. 6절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26장부터는 욥 이야기가, 여러분 27장도 보시면 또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그렇게 해서 욥이 27장, 28장, 29장도 보시면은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이렇게 이제 길게 욥이 이제 말을 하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24장에 엘리바스의 그 주장에 대해서 욥이 대답하는 내용은, 여러분 어제 말씀도 잠시만 생각을 해보시면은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욥뿐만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죠? 욥뿐만이 고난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많이 고난 받고 있는 그 사람들이 다 자기들의 악 때문에, 악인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악인들 때문에 고난을 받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요. 그죠? 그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악인들 24장 2절도 보면은 어떤 사람은 땅을 경계표를 옮겨서 힘없는 자의 땅을 빼앗고 양떼도 빼앗아가고, 3절에 보니까 24장 3절에 보니까 고아와 나귀도 몰아가고 과부의 소도 불몰아 잡고, 이렇게 이 악인들 때문에 고난을 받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있더라. 그죠? 이게 현실이다. 그죠? 현실이 이런데, 이런 그 고난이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주어서 그렇다라고만 말하는 것은 그 현실에 대해서 눈 감고 있는 것 아니냐. 그 이제 우리가 그 이렇게 이 영적인 이런 나라의 백성으로 살면서 이런 영적인 백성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는 말, 우리들에게는 당연한 얘기인데 이제 우리들이 하는 이런 말이 현실적으로 너무 또 안 맞기 때문에 좀 마음에 안 와닿는 이런 얘기 혹은 그런 얘기들 때문에 고통과 고난을 받을 수, 그래서 이런 영적 현실을 우리가 바라보고 이 어려움을 이기자, 그런 얘기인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얘기가 도리어 더 고통과 고난, 이런 고통을 줄 수도 있겠다. 이제 이런 생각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영적인 이런 그 진실을 이런 그 이 현실의 이런 육적인 현실 때문에 포기하거나 버릴 수는 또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지혜가 필요한 것 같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 겸손한 마음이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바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흔들림 없이 우리가 그 복음 안에서 살아야 되겠지만은 그것이 혹은 내가 알고 있는 조그마한 지식, 이것이 하나님께 비하면은 아주 그 작은 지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놓쳐버리고 그냥 다 아는 것처럼 또 아나무인격으로 이렇게 볼 수도 혹 있겠고, 또 혹시 우리가 또 그런 자세를, 그런 태도로 살아갈 수도 그런 태도를 갖지는 않도록 늘 이렇게 이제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그런 겸손함은 우리가 뭐 겸손하자고 구호를 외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을 해서 정말 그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이 늘 저희들에게 깨달아지고 묵상되어지고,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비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수양을 해서가 아니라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악인들 때문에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럼 도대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시는가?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24장에 나오죠. 그 말씀이 이제 여러분 18절도 보시면은 24장 18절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이 이 악인들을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2절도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고, 그래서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이 심판에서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그리고 이제 23절도 하나님은 그 악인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지탱해 주시지만은 그들의 길을 살피셔서 심판을 하신다. 그리고 24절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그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은 것도 잠깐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하나님부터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욥도 친구들도 그리고 저희들도 이제 같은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절 보시면요, 25절 가령 그런 일이 우리 눈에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죠? 누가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가 누구냐?
그런 심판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전히 심판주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심판자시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 눈에 일어나지 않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주권이 흔들리거나 하나님의 심판자 되심이 공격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어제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감기가 유행한다더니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러네요. 어제 감기 걸린 사람 옆에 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5장 오늘 이제 1절 말씀 보시면요, 수아 사람 빌닷이 이제 욥의 이 말을 듣고 대답을 합니다. 그렇다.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우리들에게 화평을 베푸시는 분이다. 평화를 베푸시는 분인데, 정말 이게 고백적으로는 맞는데 말씀드린 대로 현실적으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높은 곳에서 화평을 만드시는지 몰라도 이 땅에서는 화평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지요. 사실은 이 땅에 화평이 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모르시거나 하나님이 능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을 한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뭔가 교제를 한다는 할 수 있는 존재라는데 이 존재들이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되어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때문에 이 세상에 화평이 깨어지는 것이거든요. 평화가 사라지고 그렇게 전쟁과 이런 그 경쟁, 다툼, 시기가 난무하는 것은 사실은 인간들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 수아 사람 빌닷도 하나님의 그 주권은 통치를 얘기합니다. 위엄은 하나님의 그 의미하심, 그죠? 그 통치의 두려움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런 주권과 위엄을 가지시고 높은 곳에서는 이제 화평도 베푸시는 분인데, 그리고 3절 그의 군대는 그 이 하늘에 있는 바로 그 뒤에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 그의 군대는 뭐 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천체의 별들, 그리고 그런 별들이 상징하는 하늘 영역에 있는, 다시 말하면 천사들, 이런 하늘에 있는 모든 존재들도 존재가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의 별이라도 별 천체라고 해도 좋고요, 그의 천사들이라고 해도 좋고요. 그의 군대를 어떻게 우리가 헤아릴 수가 있겠는가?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완벽하다는 것이죠. 그죠? 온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 그런 크신 분이다. 그래서 지금 빌닷이 하는 이런 말을 하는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 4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할 수가 있겠느냐? 여자에게서 난 자가, 이제 강조하는 거지요. 여자에게서 난 자가 바로 사람이죠. 어찌 깨끗하고 깨끗하다고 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욥 보고 우리가 어떻게 사람인데 깨끗하다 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죄인이라고 하라는 것이죠. 왜 자꾸 의롭다 하느냐? 네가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이런 심판을 받는 것이지. 만약에 지금 이 수아 사람 빌닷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하면은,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은 이런 욥이 당하는 심판을 빌닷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엘리바스도 이 심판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야 말이 맞지요. 하나님은 그렇게 크신 분인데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의롭다, 나는 깨끗하다라고 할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고 그렇지 않느냐? 근데 왜 자꾸 죄인이 아니라고 하느냐? 빌닷의 말이 지금 이 얘기거든요. 네가 죄인이니까 그런 벌을 받는 것 아니냐? 그럼 빌닷도 엘리바스도 소발도 다 욥이 받는 그런 심판을 받아야 하나님이 공평한 거 아니겠어? 공정한 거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지점이 이제 참 답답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욥이 하는 얘기는 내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고 깨끗하지 않다는 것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런 지금 고난을, 이런 그 고통, 고난을 받을 그럴 죄를 지은 것은 아니다는 것이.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죄인이라면은 너도 이런 심판을 받아야 될 것 아니냐, 이제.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친구들의 말에 있는 모순점입니다. 이 친구들이 욥을 그냥 굴복시키기 위해서 죄인이라고 그냥 그 고백하게 만들기 위해서 너무 무리한 얘기들을 지금 다 갖고 막 알고 있는 이런 성경 지식은 총동원해서 지금 욥 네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욥이 죄인이 아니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불의해지는 거예요. 그죠? 죄인도 아닌데 하나님이 그냥 그 욥을 이렇게 심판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지금 하나님을 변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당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다 라고 하려고 하니까 너는 구더기 같은 인생이고, 그죠? 완전히 우리는 짐승 같은 존재인데 하나님 앞에 왜 자꾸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니라고 하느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의도는 모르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좋은지 몰라도 여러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호해드리고 우리가 이렇게 지켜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런 생각을 확 바꾸지 않으면은 우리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까지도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그죠? 어쨌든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5절 계속 이 빌닷의 주장을 보십시오. 보라, 그 하나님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한다. 저렇게 초롱초롱한 별도 빛나는 게 아니고, 그죠? 달도 광명, 어둠을 이렇게 밝게 비치는 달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빛도 아니다. 이런 하나님이신데, 이런 하나님에 비해서 6절입니다. 하물며 우리 사람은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그런 인생이 뭐 하나님 앞에 자꾸 깨끗하다 하느냐. 이런 얘기도 우리가 많이 하지요. 구더기 같은 티끌 같은 존재인데 이게 말씀이 틀리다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으로 끝나게 되면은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막 교만하지만은 또 어떤 우리 신앙인들, 저를 포함해서 어떤 신앙인들은 우리 인간을 자꾸 벌레보다도 티끌보다도 못하고 이렇게 인간을 비하시키는 것이, 그것이 꼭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가 하는 부분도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구더기 같은 존재고 티끌 같은 존재인데도 중요한 것은 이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이런 구더기 같은 이런 또 뭐라 벌레 같은 인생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래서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하는 대상으로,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파트너로, 하나님의 파트너로 아들의 형상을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그런 형상을 입게 만드는 것이 그분의 창조의, 우리를 창조하신 목표입니다. 목표. 그죠? 이런 존재. 그래서 천사보다도 조금 낮게 하시며, 이제 그런 말씀도 어디서 나오잖아요. 시편에. 이런 존귀하고 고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도 사실이죠. 잊지 말아야 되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는 벌레 같은 인생, 우리는 전적 타락했고, 자꾸 이렇게만 하면요, 죄 짓는 것을 정당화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뭐 해봐야 하나님 앞에는 뭐 그렇게 깨끗하다도 못할 텐데 이래 살아나 저래 살아나 하나님 앞에는 다 죄인인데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목적이 뭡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도 그렇고 구원하신 목적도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그런 뭐 정말 위대한 인생으로 우리를 양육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참 연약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제가 이렇게 애를 썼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지은 죄를 오늘은 안 짓고 그렇게 살도록 해주십시오. 저녁에 오늘은 죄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깨끗하게 살 수 있도록 저를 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은 제가 정말 잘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좀 하면 안 됩니까? 우리는 이렇게 절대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교만, 수아나 빌닷, 이 수아 사람 빌닷이나 엘리바스가 그런 이 구더기 같은 인생이 하나님 앞에 그러면 되겠어? 이런 참소를 계속 받는 거예요. 사탄의 참소, 그죠? 하나님 앞에는 저희들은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죄를 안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게 맞겠는가? 저는 벌레 같은 존재지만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고 오늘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마음 뺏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 다 붙잡고 오늘 살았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교만합니까? 이제 이런 부분도 잘 이렇게 좀 적용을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런 생각들을, 지금 이 우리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이런 그 신앙 자세는 이 친구들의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것 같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욥이 대답하는 거 봐보십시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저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이제 약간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나를 지금 위로하고 나를 지금 도와준다고 하는 얘기인데, 내가 그래서 3절 보십시오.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laughs> 욥이 이렇게, 욥이 막 이 빈정이 되게 상하는 모양이에요. 그죠? 지금 도와준다고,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니까, 구더기 같은 인생이니까 막 자꾸 그러지 말고 그냥 하나님 겸손하게 하나님 죄송합니다 해라. 그죠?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 그 얘기를, 그것이 내가 지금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데 이런 그 죄를 지어서 벌을 받아서 완전히 내가 이렇게 그 멸망 당한다 하면은 지금 그런 얘기인데, 그죠? 그게 나를 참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잘 모르고 너는 다 아는 것을 나한테 가르쳐 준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건 자랑질이다. 네 알고 있는 교리 자랑, 그죠? 신학 자랑, 성경 자랑 알고 있다는 자랑이다. 그래서 긍휼한 마음이 아니면은요, 많이 알고 있는 지식이 도리어 형제를 아프게 하고 고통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보다도 먼저 앞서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긍휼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그런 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 보시면요, 지금 네가 누구를 향하여 지금 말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네가 지금 말하는 그 정신이 누구에게서 왔느냐? 조상들에게부터 다 내려오는 것이라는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너희 조상들에게 다 배운 것이다. 그죠? 이 지금 보통 세상에서 이제 지혜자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쭉 이렇게 그 조상들로부터 이렇게 이루어져 내려온 어떤 그렇게 했죠, 그죠? 그래서 옛적부터 있었던 그 조상들의 지혜를 잘 배워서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네가 지금 말하고 있는 그런 정신을 가르쳐준 조상들, 6절 보시면요, 다 죽었지 않느냐. 죽은 자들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6절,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이 통치의 영역은 산자들의 세상뿐만 아니라 죽은 자들의 세상도 하나님께서 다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다. 지금 이제 욥은 빌닷의 말에 더해갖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더 그냥 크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7절 보시면요, 북쪽을 허공에 펴시고 땅을 아무것도 없는 것에 매다시고, 이런 질서정연한 세상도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그죠? 그래서 8절도 보시면요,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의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하늘 위에 있는 공중에 있는 물, 그죠? 그리고 땅에 있는 물, 하나님의 지금 그 잘 아시는 여러분 창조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다 시적인 표현이죠. 10절입니다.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곳이라. 이런 바다도 그리고 이 육지도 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그리고 11절입니다. 이제는 이런 이 질서의 영역뿐만 아니라 혼돈의 영역, 혼돈의 세력이 있는 11절 보시면요, 그가 꾸짖으신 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 능력을 가지고 12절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이제 고대 이때는요 이런 바다, 이제 이런 것을 물을 혼돈의 세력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그 물 안에 이제 어떤 이런 우리로 치면 용왕 같은, 그죠? 어떤 악어, 이전 성경에는 악어라고 번역이 되는데 지금은 라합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이런 바다 괴물이 있는데 이 바다 괴물이 이제 사탄이에요. 이게 이제 악의 세력을 그렇게 이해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12절 보시면요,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고, 이 뱀이 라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너무도 대단하신 분이다. 그런데 14절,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한 단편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막 모든 은을 동원해서 그 죽음의 세계, 막 살아있는 세계, 그죠? 질서의 세계, 악의 세계까지도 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대단하게 하나님의 그 광대함을 얘기한다 해도 이 얘기하는 것은 그냥 <laughs> 그분의 단편 한쪽 면만 본 거다. 그죠? 그러면서 보십시오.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고, 우리가 지금 배운 것, 우리가 조상들에게 들은 것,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하는 것도 그냥 아주 작은 소리에 불과할 뿐이다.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리라. 그 하나님의 그 큰 우레소리를 누가 들을 수 있겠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거는 너무 적은 것이다. 그죠? 그래서 지금 고난 때문에, 고난은 다 악을 심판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저런 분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는 조그마한 지식, 교리나 이런 데 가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욥이 말하는 것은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당하는 이런 고통도 그냥 악 때문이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전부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이 지금 욥이 하는 얘기는. 그죠? 빌닷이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그래 크신 분이니까 우리는 벌레 같은 존재고 구더기 같은 존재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항복하라. <laughs> 욥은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배우고 다 들었다고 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갖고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교리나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내가 하나님 자리에 이렇게 서서 판단하고 막 하는 것은 정말 우리 성도들이 주님 오실 때까지 삼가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제 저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요. 욥처럼 내가 다 그죠?
사실 뭐 눈앞에 일어나 5분 후에 일어날 일도 잘 모르는 인생인데 무슨 영원을 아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삼가해야 될 자세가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이게 시적 표현이기 때문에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여러분 이제 개인적으로 다시 읽으시면서 이 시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 그런 음성을 좀 깊이 묵상해서 잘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묵상하십시다.